반갑습니다, 여러분. 피곤을 풀어드리기 위한 영상들입니다. 육체적인 일이든 정신적인 일이든 피곤을 느끼면 일의 효율이 떨어지고 만족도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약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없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먼저 피곤하신 분들, 비타민 B군 정도는 깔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 B군 먹어도 나는 효과 없는데 이러는 분들도 많은데요. 비타민 B군 자체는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되지만 여러가지 질병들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다래끼, 구내염, 헤르페스 등 여러가지 질환들의 발병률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질병들은 몸이 피곤할 때 세균과 바이러스가 우리를 이긴 상태를 뜻하는데요. 비타민들이 충분히 유지가 되면 비타민 B군 이거 뭐 효과도 없는데 이거 먹어야 하나, 이게 의식하지 못했지만 빈도가 상당히 줄어듭니다. 어찌됐든 비타민은 먹고 효과를 바로 보시면 더 좋지만 효과를 못 보시더라도 이렇게 일상을 귀찮게 하는 질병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러한 질병이 발생하면 여러분들이 피곤하다고 의식하지 못하더라도 몸이 굉장히 쇠약해진 상태니 꼭 쉬셔야 합니다. 가장 먼저 알려드릴 성분은 아르기닌입니다. 아르기닌은 약국에서나 어디서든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아미노산으로 라라올라와 포텐시에이터와 같은 공황피로회복제, 의약품들은 널리 알려져 있는 명약들입니다. 라라올라에게 개인적으로 수박 맛이라 좀 더 나은 것 같지만 마차이니 아무거나 고르셔도 무방합니다. 아르기닌은 먼저 노폐물 제거에 사용됩니다. 우리 몸이 피곤한 게 사실 몸에 노폐물이 쌓이고 제거가 잘 안되니 문제가 되는 거죠. 몸이 푹 쉬고 영양분도 충분하면 피곤할 일은 없겠죠. 노폐물 제거 회로인 요소 회로에 아르기닌이 사용됩니다. 여러분들이 귀찮게 매일 소변 보는 이유는 몸에 치명적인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 신장이 끊임없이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사용되는 재료가 아르기닌입니다. 이 질소 대사체들은 독성이 강합니다. 간에 정말 많이 쌓이면 혼수 상태가 되기도 하는데요. 간성 혼수라고 하죠. 이걸 제거하기 위해 락툴로스를 사용하여 설사를 일으키고 없애는 방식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간 영양제로 아르기닌이 사용되는 이유는 요소회로가 간과 신장을 둘 다 거쳐서 일어나기에 헤포스, 지금은 헤파토스 이름이 바뀐 유명한 간 기능 활성화제에 아르기닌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르기닌은 혈관 확장 작용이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영양분의 전달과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거죠. 혈관 주변 근육인 평활근에 작용하는 것으로 아르기닌을 재료로 하여 엔오가스가 만들어집니다. 이 가스가 평활근에 작용하여 혈관을 확장시키는 것으로 이런 이 차선 도로보다는 이렇게 도로가 넓은 게 여러모로 영양분이든 노폐물이든 아무튼 무엇이든 운반하고 제거하기에는 좋다는 거죠. 비아그라와 같은 정력제, 실데나필, 발기부전 치료제들 또한 엔오와 관련된 물질로서 공통적인 메커니즘이 있어 아르기닌을 정력제, 즉 발기부전 치료에 응용하고자 하는 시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혈액순환제인 피크노제놀과 아르기닌을 같이 먹으면 도움이 된다는 논문도 있고요. 어찌됐든 혈액순환이 좋다 이 말이죠. 아르기닌 이렇게 혈관 확장을 통해 영양성분을 우리 지친 장기에 보내주고 거기에서 노폐물을 받아 간과 신장으로 쉽게 갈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그 간과 신장에서 직접적으로 해독작용의 일원으로 참여까지 합니다. 우루사와는 아르기닌은 크게 관계는 없지만 간과 피로가 연관된 건 이 광고를 통해 많이 알려져 있죠. 중요한 건 모든 사람에게 아르기닌이 맞지는 않습니다. 마른 사람들 또는 너무 허약한 분들에게 아르기닌 체감도가 떨어지는데요. 혈관을 확장하면 그만큼 혈액이 늘어줘야 하는데 체격이 일정 수준 이상인 분들은 근육과 비장에 잉여의 혈액이 있어 어느 정도 혈관이 확장이 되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데요. 몸이 마른 분들은 이러한 혈액량이 충분하지 못하기에 상대적으로 아르기닌의 효과가 떨어집니다. 길이 늘어나면 그만큼 운행하는 차량, 혈액 적혈구가 늘어나야 하는데 늘어나야 할 게 없는 겁니다. 해독작용에 사용하기는 하겠지만 혈액순환이 더 직접적으로 체감이 되거든요. 심장순환 몇 번이면 바로 느껴지는 그 신속함, 마르고 허약한 사람에게 피로회복제로 아르기닌을 다소 추천드리긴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타우린입니다. 타우린은 이렇게 단일 제제로 접할 수 있는 물질인데요. 박카스의 메인 성분입니다. 박카스는 카페인을 포함하여 타우린이 들어가 있고 오랜 세월 동안 인기가 많았죠. 그만큼 검증되어 온 성분이 타우린인데요. 타우린의 효능 효과는 무수히 많지만 신경계에 작용하여 안정작용, 즉 수면에 도움이 되기도 하며 몸을 이완시키고 간에 작용하여 해독작용이 있는 등 가격 대비로 무수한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가 미친듯이 극적이진 않지만 피로회복제를 고려할 때 기반으로 가기에는 안전하고 괜찮은 성분입니다. 타우린의 다양한 기능 중 아주 일부분을 봐보면 유디씨에이라는 성분, 우루사의 단일 성분입니다. 이게 간을 위해 쓰인다는 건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해독의 일종으로 사용하는 거죠. 여기에 타우린이 달라붙으면 티유디씨에이가 되고 일반적인 유디씨에이와 다른 면모를 가지며 해독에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티유디씨에이 제품들도 있는데요. 타우린만 먹어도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해독물질이 만들어집니다. 간 해독, 간의 피로회복 측면에서 타우린이 도움이 된다는 거죠. 타우린은 다른 피로회복제와 다르게 글리신, 가바의 작용을 돕기에 신체를 각성시키기보다는 안정시키는 성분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 피로회복을 도와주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스트레스, 예민함으로 인하여 피로가 강해지는 경우에 효과적이며 아르기닌과 다르게 마르더라도 이쪽은 충분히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박카스가 그래서 카페인이 들어가 있지만 다른 카페인 물질들, 커피와 다르게 심장 두근거림이 좀 덜한 편인데 타우린이 들어가 있어 그런 면이 있습니다. 한쪽은 각성시키고 한쪽은 안정시키기 때문에 중간으로 간다는 거죠. 박카스, 아예 카페인이 없는 디카페인 버전도 있으니 저와 같이 카페인에 민감성이 있는 분들은 디카페인 버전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단일 물질도 있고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는 박카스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홍경천, 로디올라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허가되어 있는 성분으로 오늘의 메인 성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크게 나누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신적 스트레스, 육체적 스트레스. 첫 번째 정신적 스트레스는 공부에서 오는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 사람 관계에서 올 수 있는 스트레스도 있죠. 육체적 스트레스, 일을 너무 많이 해서 더워서 추워서 오는 스트레스들이죠. 이런 여러한 스트레스, 그냥 스트레스 한 단어로 축약되지만 이게 도대체 몸에 어떤 짓을 하는지 생각해보지는 못해본 것 같습니다. 홍경천은 여러가지 효과가 있지만 아주 간단하게 코르티졸 농도를 줄여줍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졸이 나오는데 이게 억제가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것까지는 오케이, 그렇다 치는데 그 이후에 스트레스가 몸에서 벌이는 잔인한 짓들, 코르티졸이 벌이는 짓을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스트레스를 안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시험을 보는데 별로 긴장도 안 하고 떨지도 않아서 시험에 잘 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죠. 심장이 두근거리고 땀나고 소화가 안 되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 증상들 전부 모조리 코르티졸 때문입니다. 이게 막히면 사실 별 문제가 없습니다. 스트레스 반응을 살펴보면 전부 뇌가 나오고 몸에 영향을 주는 그림으로 나오는데요. 투쟁 도피 반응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 코르티졸이 보이죠? 이렇게 스트레스 반응은 머리에서 코티졸로 이어진다고 보면 되는데 사실 이 코티졸, 예전에는 쓸만했거든요. 예전이라는 게 뭐 몇만 년, 몇백만 년 전입니다. 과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스마트폰이 실제로 활발하게 사용된 시기는 사람마다 다르게 느끼겠지만 제 기준으로는 이천십일 년 갤럭시 투부터인데요. 갤럭시 투가 나온 지 십이 년밖에 안 됐습니다. 상당히 짧은 기간이에요. 현생 인류 진정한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출현한 지는 사만 년인데 뭐 초기부터 보면 삼백만 년 정도더라고요. 이게 엄청나게 긴 기간인데 사실 이때는 코르티졸은 쓸만했습니다. 사실 코르티졸은 우리가 빚을 지는 겁니다. 사냥당하기 직전에 일단 살아야 하니 몸을 도망칠 수 있게 심박수 올리고 혈당 올리고 도망치는 건데요. 대출을 받았으니 이자가 있죠. 몸이 망가집니다. 단백질이 분해되고 몸이 분해됩니다. 혈관이 망가지고 혈액 수치에 영향이 있습니다. 새마을운동이 천구백칠십 년도부터니까 우리가 발전한 지 사실 오십 년 정도 됐나요? 그러니까 몇백만 년을 저렇게 살아오다가 이제 갑자기 현대문화로 들어온 건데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문제는 옛날같이 코르티졸이 나와서 몸을 분해하고 망가뜨립니다. 그렇게까지 죽을 위협을 느낄 일이 없는데 몸에서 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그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스트레스로 고통받는 분들에게 홍경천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게 간단하게 뇌와 몸은 몇만 년 전 거랑 다름이 없는데 지금 우리 생활 방식은 알다시피 매우 발전했죠. 우리가 코르티졸 때문에 그렇게 대출을 하면서 빚을 져가면서 위험을 탈출할 필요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근육 만들기도 어려운데 코르티졸 때문에 근육이 분해되면 얼마나 더 짜증나겠습니까? 피곤하기만 하면 됐지 몸까지 망가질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피곤이 스트레스로 이어지고 이게 몸을 망가뜨립니다. 그 고리 하나만 끊어줘도 우리는 잠만 잘 자면 회복하고 쉬면 괜찮아집니다. 계속 끙끙 앓고 피곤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러한 지속적 스트레스로 오는 피곤함이 있다면 이쪽 홍경천 로디올라를 한번 섭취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홍경천은 몸을 가혹하게 굴리는 야간 근무, 정신기능에 로디올라 홍경천이 도움이 되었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의대생들 집중력과 수행 능력이 향상됐을 뿐만 아니라 웰빙, 수면 개선, 기분 안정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여러모로 스트레스로 피곤함이 있는 분들에게 홍경천은 좋은 선택지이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다양한 피로회복제를 알아보았습니다. 피로라고 한 단어로 줄여지지만 드시는 분들의 몸 상태 그리고 원인이 다릅니다. 각 방향에 맞춰서 영양제를 구성하신다면 조금이라도 효과적으로 피로를 제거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